미국 공항 입국 심사장에서 정말 믿기 어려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중국인 관광객들은 대놓고 줄을 새치기하고 소리를 지르며 심사관들과 충돌을 일으켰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심사관에게 서류를 던지기까지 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옆줄에 서 있던 한국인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였죠. 조용히 줄을 서며 차례를 기다리고 심사를 마친 뒤 심사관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더군요. 그 장면을 보고 저는 도대체 무엇이 이 두 나라의 차이를 만들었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저 개인의 행동 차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이건 문화적이고 근본적인 무언가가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떠나 한국을 직접 경험해 보았는데요. 정말 놀라운 사고방식과 문화가 한국인들 사이에 자리 잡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K-팝과 K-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끄는 이유를 발견하게 된 것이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도 제가 깨달은 걸 함께 느끼게 될 거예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서린입니다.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유학생인데요. 이번 여름방학 동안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사실 전부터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았어요. K-팝, K-드라마는 물론이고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과 독특한 문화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제 주변 사람들 중엔 한국에 대해 잘 모르는 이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한국 여행은 제게 조금 모험 같은 느낌이었어요. 출국 당일 저는 아침 일찍 공항에 도착했어요. 체크인을 마치고 시간이 남아 입국 심사대를 지나치는 사람들을 구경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한 장면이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입국 심사대 앞에서 보여준 행동들 때문이었어요. 줄이 정렬되어 있긴 했지만 몇몇 중국인들은 대놓고 새치기를 하며 앞사람들을 밀쳐내는 모습이 보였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공항 직원의 지시에 불만을 품은 듯 고함을 지르며 손을 휘두르기까지 했어요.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다른 승객들, 특히 서양인들은 얼굴을 찌푸리며 고개를 저었죠. 그중 한 서양 여성이 이런 무례함은 처음 본다고 옆 사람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있던 한 중국인 가족이 심사대에서 지연되자 그 아버지가 손으로 테이블을 쾅 치면서 직원에게 큰 소리로 항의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심사대 직원이 무언가 설명하려 했지만 그는 전혀 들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큰 소리로 언성을 높였어요. 뒤에 서 있던 사람들 중 일부는 불편한 기색으로 한 발짝 뒤로 물러섰어요. 이 모든 모습이 마치 작은 혼란의 축소판 같았죠. 이 장면들을 보며 솔직히 좀 충격을 받았어요. 저도 미국 공항에서 여러 나라의 사람들을 보긴 했지만 이렇게 조직적이지 못하고 무례한 모습을 보기는 처음이었거든요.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이런 모습이 그 나라의 이미지를 어떻게 비출지 생각하지 않는 걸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바로 옆 한국인들이 있는 줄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긴 대기줄에서 한 명 한 명 질서 있게 자기 차례를 기다리며 조용히 서 있었죠. 심사대에 도착한 사람들은 직원이 요청한 서류를 신속히 준비하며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있었어요. 어느 한국인 여행객은 짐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해 직원이 몇 가지 추가 질문을 하자 겸손한 태도로 웃으며 사과했어요. 공항 직원도 그 친절한 반응에 미소를 보이며 빠르게 절차를 진행했죠. 이 대조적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한국인들은 이렇게 차분하고 심지어 타인에게 예의 바른 모습을 보이는 걸까? 이건 단순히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 문화 자체가 반영된 게 아닐까? 분명히 동일한 상황인데 한쪽은 무질서와 무례함으로 혼란을 만들고 다른 한쪽은 그야말로 질서정연함의 표본처럼 보였어요. 저는 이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 나라에서의 여행은 분명 특별한 경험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공항이라는 작은 공간에서만 봐도 이렇게 다르다면 실제로 한국에 가면 얼마나 많은 차이를 느낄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계속 한국과 중국, 그리고 미국까지 비교해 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한국에 도착하면 그곳 사람들이 가진 질서와 문화가 더 깊이 궁금해질 것 같아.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깨달음을 줄 것 같아. 한국행 비행기에서 내린 후 저는 인천공항에 첫 발을 디뎠어요. 사실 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이미 한국이라는 나라의 분위기가 남다르게 느껴졌어요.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물론이고 모든 직원들이 친절한 태도로 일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거든요. 특히 입국 심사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되는 걸 보며 미국 공항에서 느꼈던 혼잡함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을 찾으러 가는 길에 또다시 중국인 관광객들과 마주쳤어요. 여러 명의 중국인들이 큰 소리로 대화하며 다른 승객들의 동선을 방해하고 있었죠. 한 사람이 짐 찾는 카트를 5대나 차지하며 막아놓았고 다른 승객들이 항의하자 아랑곳하지 않고 짐을 쏟아내듯 올리더라고요. 그중 한 여성은 짐을 끌며 다른 사람 발을 밟았는데 그 상황에서도 아무 사과 없이 지나치는 걸 보고 저는 조금 불쾌한 마음까지 들었어요. 그럼에도 한국인들은 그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자신의 짐을 챙기며 조용히 빠져나갔어요. 어떤 한국인 남성은 짐 카트를 빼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을 도와주기도 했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국인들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 굳어가고 있었죠. 공항을 나서며 드디어 본격적으로 한국을 경험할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잘 정돈되어 있었고 대중교통 안내 표지판도 직관적이고 보기 쉬웠거든요. 서울 도심에 도착하고 가장 먼저 간 곳은 명동이었어요. 다양한 상점들과 거리 음식들로 북적이는 모습이 정말 흥미로웠는데요. 명동 거리를 걷다가 매장 밖에서 정말 황당한 장면을 목격했어요. 여행용 가방을 큰 소리로 끌며 지나가던 중국인 관광객 몇 명이 갑자기 멈춰 서더니 좁은 거리 한가운데를 점거하고 단체 셀카를 찍기 시작한 거예요. 문제는 이 거리가 워낙 사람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이 지나가려면 그들의 가방을 넘어야 할 정도로 길이 막혔다는 점이었어요. 뒤에 서 있던 사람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눈치를 줬지만 그들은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한 한국인 남성이 다가가 죄송하지만 잠시만 비켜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정중하게 부탁했어요. 하지만 그 관광객들은 듣는 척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잠깐만이라며 손짓으로 그 한국인을 밀어내고 마치 자신들이 이 거리를 소유한 것처럼 행동했어요. 결국 다른 행인들은 마지못해 인도로 돌아가거나 반대쪽으로 돌아가야 했죠. 그 장면을 보고 저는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이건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 관광지라고 해서 기본적인 배려마저 무시해도 되는 걸까? 그리고 바로 그 옆 화장품 매장에서 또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매장 안은 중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었는데 그중 한 여성이 진열대에 있는 유리병을 집다가 손이 미끄러졌는지 제품을 바닥에 떨어뜨려 깨뜨렸어요. 순간 매장 안은 조용해졌고 근처에 있던 직원이 놀란 얼굴로 다가왔어요. 그런데 이 여성은 무언가 사과를 할 줄 알았던 제 기대와 달리 오히려 짜증이 난 표정으로 진열대를 손가락질하며 왜 이렇게 불안정하게 놔뒀냐는 듯 손짓을 해댔어요. 직원은 당황한 기색이었지만 곧 침착하게 미소를 지으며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여성은 직원의 친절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짐짓 화가 난 듯한 표정으로 고개를 휙 돌리더니 아무 말 없이 매장을 빠져나갔어요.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완전히 어이없었어요. 제품을 망가뜨렸으면 적어도 한마디 사과를 해야 하는 게 아닌가요? 그것도 아니면 그걸 치우고 해결하는 직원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보여야 하는 거잖아요. 그와는 대조적으로 매장 안에 있던 다른 한국인 손님들은 직원에게 미소를 띠며 수고 많으시네요라고 말하거나 필요한 물건을 조심히 살펴보는 모습을 보였어요. 심지어 어떤 한국인은 직원이 정신없어 보이자 진열된 물건을 정리하는 걸 돕기도 했어요. 저는 이 두 장면을 보며 다시 한번 한국과 중국의 차이를 깊이 느꼈어요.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려는 마음가짐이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 그게 그냥 문화처럼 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신기하다. 그리고 동시에 중국인 관광객들이 저렇게 행동한다면 아무리 좋은 나라를 방문하더라도 그 나라에서 좋은 이미지를 남기긴 어렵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며칠 뒤 저는 경복궁을 방문했어요. 전통적인 건축물과 고즈넉한 분위기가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많은 관광객들이 저처럼 경복궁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사진을 찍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도 또 한 번 중국인 관광객들의 황당한 행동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한 가족으로 보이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경복궁 내부에서 소리를 지르며 떠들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보호자들의 통제 없이 달리거나 유물 가까이에 손을 대며 장난을 쳤고 어른들은 그저 스마트폰으로 사진만 찍으며 아이들을 방치하고 있었죠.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들이 울타리를 넘어 유물 가까이로 들어가 사진을 찍으려는 모습이었어요. 경복궁의 관리 직원이 다가가 제지하자 그들은 짜증이 난 듯 큰 소리로 무언가 항의하기 시작했어요. 한 남성은 손짓으로 직원의 말을 끊으며 계속 사진을 찍으려 했고 아이들마저 이 상황을 장난처럼 여기며 웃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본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지? 이곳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인데 왜 아무런 존중도 하지 않는 걸까? 저는 그들이 경복궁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도 없는 모습을 보며 깊은 실망감을 느꼈어요. 여러 차례 중국인들의 실망스러운 모습들과 한국인들의 모습을 동시에 보게 되며 저는 마음속으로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에 더 깊은 존경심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편리한 것이 아니라 그 시설을 사용하는 사람들마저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모습이 감동적으로 다가왔죠. 그날 저녁, 저는 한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해 숙소로 돌아갔어요. 지하철 안에서 또 한 번 감동적인 한국인들의 배려심에 감탄하게 되었어요. 열차가 만석이었지만 한 할머니가 타자마자 사람들이 일제히 자리를 양보하려는 모습이 보였어요. 결국 자리를 양보받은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여 인사했죠. 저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한 중국인 관광객이 열차에 타면서 소란을 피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커다란 가방으로 사람들을 밀어내며 좌석을 차지하려 했고 주변 사람들이 불편한 시선을 보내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 두 가지 장면은 제게 강렬한 대비를 남겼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서로를 배려하려고 노력하는데 왜 중국인 관광객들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태도가 결국 그 나라의 이미지로 연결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한국 지하철의 특이한 점을 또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열차 내부의 노약자석이었죠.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노약자석이 있긴 하지만 거기에 앉은 젊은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열차가 아무리 붐벼도 노약자석은 비워져 있었고 사람들이 그 자리를 철저히 지키는 게 정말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열차가 한 정거장에 도착했을 때 저를 놀라게 하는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한 중국인 관광객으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 노약자석으로 달려가 자리에 앉더니 가방을 옆자리에 올려놓는 거였어요. 문제는 바로 뒤에서 한 어르신이 힘겹게 타는 모습을 전혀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니, 보긴 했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주변에 있던 한국인 한 명이 다가가 그 여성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죄송하지만 저기 앉으셔야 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여성은 그 말을 무시하며 스마트폰을 꺼내 화면을 내리기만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한국인 승객들이 어르신에게 다가가 여기 제 자리로 앉으세요라며 노약좌석 대신 일반 좌석을 양보하더라고요. 이 상황이 순식간에 끝난 후에도 그 중국인 여성은 계속 앉아있던 자리를 떠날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나 자신이 잘못한 건 아니었지만 같은 외국인으로서 타인의 문화를 존중하지 못하는 행동에 대한 책임감이 느껴졌달까요? 동시에 한국인들이 서로를 얼마나 배려하고 존중하는지에 대해서 더 큰 감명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 정거장에서 벌어진 일도 제겐 놀라움을 주었어요. 열차에 휠체어를 탄 한 남성이 탑승했는데 바로 옆에 있던 젊은 한국인 남녀가 일어나 휠체어 공간을 만들고 남성이 타고 내리는 동안 돕는 모습을 보였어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나라는 단순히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가짐 자체가 다르구나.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저는 가만히 오늘 하루를 떠올려 봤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인들의 배려와 질서를 느끼는 동시에 중국인 관광객들의 무례함과 혼란스러운 행동이 겹쳐 보였죠. 두 문화의 차이가 뚜렷하게 보이면서 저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가 왜 다른 나라들 사이에서 이렇게 주목받고 사랑받고 있는지 알게 되었어요. 한국은 단지 발전된 기술과 편리한 시설만 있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그리고 자신뿐 아니라 타인을 존중하려는 정신이 녹아들어 있었어요. 저는 이런 차이를 몸소 경험하면서 단순한 관광 이상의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편의점이었어요. 한국 편의점은 이미 인터넷에서 봤던 대로 정말 매력적인 곳이었죠. 간단한 식사부터 디저트까지 없는 게 없었어요. 저는 컵라면과 삼각김밥을 고르며 작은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또다시 저를 놀라게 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계산대 앞에는 이미 몇 명의 손님이 줄을 서 있었고 저도 자연스럽게 그 줄에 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인 관광객으로 보이는 두 사람이 제 앞을 가로막고 새치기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너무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하지만 제 뒤에 있던 한국인 남성이 그들에게 조용히 말을 걸었어요. 여기 줄이 있는데 뒤로 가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관광객들은 마치 못 들은 척하며 계속 계산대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모습에 뒤에 있던 다른 한국인 여성도 나섰어요. 줄을 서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예의가 있었어요. 결국 직원이 나서서 관광객들에게 다시 뒤로 갈 것을 요청했고 그들은 마지못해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짧은 순간이었지만 저는 거기서도 두 문화의 차이를 느꼈어요. 줄을 선다는 기본적인 규칙마저 지키지 않으려는 태도라니. 이런 행동은 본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에 대한 이미지를 손상시키는 거 아닐까? 반대로 한국인들은 줄을 서는 것조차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였어요. 작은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런 차이가 결국 나라의 인식을 크게 바꿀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편의점 직원의 대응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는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고 차분한 목소리로 모든 상황을 정리했죠. 계산을 하면서 저는 직원에게 이렇게 친절하게 대응하는 게 어렵지 않나요? 라고 물었어요. 직원은 웃으며 조금 당황스러운 순간도 있지만 모든 손님이 저희에게는 소중하니까요 라고 답했어요. 그 한마디는 저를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어요. 이후 숙소로 돌아가는 길, 저는 오늘 하루 동안 느꼈던 모든 일들을 떠올려 봤어요. 명동거리, 경복궁, 그리고 편의점에서 마주한 일들은 단순한 사건들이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와 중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문화적 차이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였죠. 한국은 정말 다르다. 사람들은 예의를 지키고 서로를 배려하려는 노력이 일상화되어 있어. 그래서 이 나라가 점점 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단순히 관광지가 아니라 배울 점이 많은 문화적 경험의 장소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창밖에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묻고 싶었어요. 나는 외국에 갔을 때 과연 이 나라 사람들처럼 행동했을까? 아니면 오늘 내가 본 중국인 관광객들과 비슷한 행동을 했을까? 이 질문은 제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었어요. 그날 밤 숙소에서 하루를 정리하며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다시 떠올렸어요. 명동거리에서부터 경복궁, 그리고 편의점과 지하철까지 하루 동안 본 한국인들의 모습은 단순한 배려나 예의를 넘어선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사실 저는 이전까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요. 미국에서는 아시아 국가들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고정관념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에서 보낸 하루는 저의 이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 놓았어요. 한국인들은 질서와 배려를 기본으로 행동했고 서로를 존중하려는 태도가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반대로 중국인 관광객들의 행동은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새치기, 큰 소리, 그리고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 모습은 그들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적 특성을 반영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런 차이를 경험하며 저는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나라의 이미지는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특히 외국에서 보여주는 행동으로 결정된다는 것이었죠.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한 관광 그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단지 새로운 장소를 보는 것을 넘어 한 나라의 문화와 가치를 깊이 체험할 수 있었어요. 대중교통에서 서로 자리를 양보하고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지키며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한국이라는 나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과연 외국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까?
내가 방문한 나라에 좋은 인상을 남겼을까? 아니면 나도 모르게 그 나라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주지 않았을까? 한국에서 본 모습들은 제가 앞으로 더 성숙한 여행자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기억에 남는 여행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본 그 질서, 배려, 그리고 따뜻함은 앞으로 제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스스로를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감탄으로 이어졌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저는 공항에서 떠나는 비행기를 기다리며 결심했어요. 한국은 다시 오고 싶은 나라라는 것을요. 단순히 케이팝이나 드라마 같은 대중문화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따뜻함과 성숙한 태도가 이 나라를 특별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첫 주말, 저는 평소 가던 커피숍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여성이 서류와 노트북을 정신없이 정리하던 중 커피잔을 엎질러버리고 말았어요. 그녀의 책과 서류는 커피로 얼룩지기 시작했고 그녀는 당황한 얼굴로 종이를 닦으려 애썼어요. 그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가방에서 휴지를 꺼내 그녀에게 다가갔어요. 이거 쓰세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해주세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고개를 돌리고 내 할 일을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의 그날 명동거리에서 저를 도와줬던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용기를 냈어요. 그녀는 제 도움에 고맙다고 말하며 활짝 웃었고 그 미소를 보는 순간 저는 한국에서 느꼈던 감동을 다시금 떠올릴 수 있었어요. 작은 행동은 더 큰 변화로 이어졌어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배려와 협력의 가치를 제 삶 속에 더 녹여내기로 다짐했죠. 그래서 동네 자원봉사단에 가입해 지역 커뮤니티를 돕기 시작했어요. 소외된 이웃들에게 음식을 나누거나 청소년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사람들과 교류하며 배려와 나눔을 실천해 나갔죠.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에서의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줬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따뜻함을 이야기하자 친구들 역시 한국이 정말 멋진 나라구나라며 감탄했어요. 그들 중 몇 명은 그 이야기에 영감을 받아 한국 여행을 계획하기도 했답니다. 여러분도 한국에서의 경험담이 있거나 이와 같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